1948년 같은 해에 건국된 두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과 중동의 작은 나라 이스라엘입니다. 두 나라는 전쟁과 어려운 시기를 지나 각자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출발선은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사막과 물 부족, 끊이지 않는 안보 위협 속에서 혁신은 선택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 절박함 속에서 이 나라는 세계에서 인구 대비 스타트업이 가장 많은 나라, 창업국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풍족한 환경에서가 아닌 불리한 조건 속에서 스스로 길을 만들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불가능 앞에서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고, 막히면 돌아서고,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었습니다. 이 정신을 이스라엘은 후츠파라고 부릅니다. 히브리어로 뻔뻔함이라는 뜻이지만 권위에 주저하지 않고 틀을 깨고 남이 대신해 주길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행동하는 용기를 뜻합니다. 거창한 영웅의 이야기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이 한 걸음 내딛는 순간부터 시작됐습니다. 도전이란 완벽하게 준비됐을 때가 아니라 움직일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떤 시도는 성공하고 어떤 시도는 실패할 것입니다. 하지만 실패는 끝이 아니라 다음 도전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도 같습니다. 누군가 정해놓은 답을 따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서 이 걸음이 교회의 비전을 함께 세워가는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